부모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그래서 눈물 흘리는 시간 막 있잖아요.
맞아요. 개똥벌레 부르고 우리 사랑은 동안에 배우고 우리 사랑 이런 거 하고 막 그렇죠.
네, 개똥벌레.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네, 그런 약간 추억이 생각이 났어요.
오, 그러셨구나.
네.
사실은 캠프파이어 할 때 이제 많은 것들이 생각나는데 이제 말씀해주신 음악 그리고 이제 게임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게임을 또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몸으로 말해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이 얼마나 단합력이 좋고 얼마나 생각하는 것들이 같은지 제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제가 제시어를 드릴 거예요. 제시어를 드려서 그 제시어에 같은 행동을 해주시면 추첨을 해서 팬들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팬분들.
팬분들에게 선물 본인한테 드릴까요? <laughs>
아, 그러니까 드리고 싶으면 맞춰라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이 문제를 맞출수록 많은 분들에게, 많은 팬들에게 선물을 드릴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할 수 있나요?
네.
자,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갈게요. 자, 화이팅 한번 텐션 딱 올려가지고 화이팅 세게 한번 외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제시어. 하트. 하나, 둘, 셋. 아, 탈락. 아, small 사이즈, medium 사이즈, large 사이즈 탈락. 아, 정화 씨 혼자 large 사이즈, 아, 하나 씨는 medium 사이즈, 다른 분들은 다 small 사이즈.
아하.
아, 그래요.
손가락 하트 탈락.
아, 춤에 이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화 씨는 머리 위로.
<laughs> 맞죠, 하트 하트.
네. 볼링공을 그리신 건가요? 네. 크게 또 그려주셨어요.
<laughs>
아유, 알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탈락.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제시어. 두 번째는 고양이. 하나, 둘, 셋. 오, 통과입니다. 두 번째 문제 맞췄어요.
통과. 와.
오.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분을 뽑아주셔야 되는데요. 뽑아주셔가지고 제가 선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뽑아주실래요? 여기 날카로우니까 좀 조심하시고. 네. 네. 직접 읽어주실래요? 네, 제가. 네. 네, 직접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층 9열 14번이요.
1층. 1층 9열 14번.
1층
1층 9열 14번.
9월 14분이면 저 뒤인데?
없어요.
1층 9열 1, 2, 3, 4, 5, 6, 7, 8, 9.
저 뒤인데. 저 뒤인데. 저 뒤인데. <laughs>
기자님들이 있는 14번. 어머니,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축하. 네, 14번이세요, 어머니? 어머니 14번. 어머니 14번이세요? 네, 어머니, 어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어머니 선물 하나, 네, 이거 세트로, 네, 아우, 네, 15만원 상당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네. 네, 어머니, 네, 추석 선물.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